해줘.
아, 남자병 걸렸네.
아, 왜 그래?
도환이 형,
야, 너보다 두세 살 먹은 형들도 지금
아비 이러는데.
7년차 병 걸렸어? 7년차 병.
연차병 걸렸다.
더비! 외모 체크 좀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아니, 형은 어떻게 하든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어요.
뭐야, 뭐야, 뭐야.
외모 체크.
됐어.
어때요, 여러분? 이게 더 나아요?
아, 잠깐만.
그냥
머리 가려면 돼, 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이요.
아무튼 수염이 많이 자.
레이저 하자 하나.
네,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저희가 왜?
수염만 보인다고.
네.
이거 이렇게 오래 이렇게 그래, 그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그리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이렇게 지금처럼 재밌게 웃고 행복하게 좋은 기억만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습니다.
킹받아.
네, 죄송해요. 레이저 할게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눈을 다 보면서 정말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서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게 감사하게 느낄 정도로 좋은 시간이었고 내일 마지막, 아쉽지만 내일 마지막까지 끝까지 한번 신나게 우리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네, 다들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조심히 가시고 네, 우리 곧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원래 작년 12월 6일에 콘서트를 할 예정이었어요. 네, 근데 정말 아쉽게 콘서트를 못 해가지고 멤버들 전부 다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서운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2025년에 이제 팬 콘서트로 더비분들 앞에서 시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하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찾아와 주신 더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이제 곧 또 바로 멋있게 등장할 거니까 콘서트 끝났다고 긴장 풀지 말고 지금 이 분위기, 이 에너지 그대로 가져와서 컴백까지 팍! 아시겠죠? 그리고 뭐 말하려던 게 있었는데, 아, 저 수염 안 자랐죠?
어디서 했어요?
저요? 저 알려드릴게요.
병원 추천 좀 해주세요.
병원 추천해드릴게요.
네. 여기서 말하면 예약 꽉 차니까.
자, 네, 맞아요.
더비는 수염 안 나.
<laughs>
어딨어 지금?
알바 다른 걸로.
예약할 수 있지.
그냥 오늘 더비 분들 얼굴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쳐다보면서 서로 웃었는데, 그게 같이 웃었는데 진짜 너무 행복하고 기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 더비야. 빵당빵당.
괜찮아요. 오늘 저도 어제 좀 그렇더라고요.
뭐 세배하는 거예요? 뭐?
래퍼처럼 말하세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줌콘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이런 걸 느껴요. 이제 더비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고 같이 무대에서 놀고 이러면은 다시 이제 10대로 돌아가는, 약간 내가 아직 10대인가? 이렇게 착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철이 안 되는 건 다 더비 여러분들 때문이다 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전 학년이처럼 얼음병 안 걸릴 거니까.
지금 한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
얼음병 안 걸렸다는 거죠.
그치?
뭐야?
뭐야 이거는? 뭐야? 참새야?
네.
나 지금 얼음병 안 걸린 거 같죠?
맞아요. 안 걸렸어요.
갑니다. 어쨌든 뭐 걸렸다고요?
안 걸렸대요.
아, 고마워. 어쨌든 이렇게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는 길도 되게 조심히 발 이렇게 항상 발 보고 가세요. 왜냐면 에릭처럼 자꾸 이렇게 넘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에릭 자주 넘어지니까 에릭이도 제가 조심시킬게요. 어쨌든 우리 마지막도 남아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우리 행복하게 보내봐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우입니다. 자꾸 옆에서 술 먹고 왔냐, 코가 빨갛냐 이러는데, 응?
지금 약간 취한 것 같은데요?
한번 척해봐.
뭐라고요?
취한 것 같아요.
더비한테 취한 척하면서 말해봐.
취한 척해도 순간 부탁드릴게요. 아, 근데 저, 취하면 나 되게 귀여워지는데.
하세요.
진짜, 진짜. 저는 항상 취하면,
어디 기대해?
맞잖아, 나 취하면 이래. 어쨌든 살짝 제가 기분이 감정이 좀 많이 올라와서 뒤에서 막걸리 좀 때리고 왔는데 뭐 어쩌라고요.
<laughs> 취했네.
네, 뭐 어쨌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들 뭐 멤버들이 다 해줘가지고 그냥 정말 더비들이랑 이렇게 노는 게 너무 재밌어요. 진짜 현정이 말했던 것처럼 철없이 그냥 더비들이랑 이렇게 막 떠들고 노래하고 이렇게 노는 게 너무 재밌어서 저희가 나이를 뭐 몇 년이 지나고 어떻게 어떻게 되든 항상 이렇게 현정 말대로 철없는 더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컴백 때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선우 막걸리 안 마셨어요. 거짓말이에요.
춘천댕.
정정해주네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우선 이제 준콘이 왔네요. 벌써 준콘을 하게 되었고, 오늘도 찾아와 주신 분, 또 이렇게 오늘 처음으로 와주신 분, 또 내일도 와주실 분도 있을 텐데 항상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올해도 역시나 항상 이쁜 목소리로 응원해주고 또 노래해주고 같이 이렇게 함께 즐겨줘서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더비들 항상 좋은 일만 생기도록 응원을 할 테니까 항상 지금처럼 앞으로도 저희 옆자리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더비 너무너무 사랑하고 오늘도 조심히 돌아가세요. 안녕.